앞에 그림 하나가 더 걸렸죠? 가끔 우리 신자분들이 이콘, 이콘이라고 자꾸 하시는데 성화 중에서 이콘은 따로 있습니다. 그래서 이콘은 특별한 양식에 맞춰서 작성된 그림이고, 앞에 보시는 이 그림은 이콘은 아니고 그냥 성화죠. 아주 유명한 성화, 렘브란트의 돌아온 탕자라는 성화인데 사실은 전체의 그림은 아닙니다. 중요한 부분만 잘라서 이렇게 앞에 걸어놨는데, 돌아온 탕자라고 하지만 주인공은 아버지죠. 자비로우신 아버지. 렘브란트가 신앙을 가지고 있었고 자기의 삶을 돌아보면서 사실 렘브란트의 삶도 굉장히 굉장히 뭐라고 하죠? 이렇게 굉장히 많은 일이 있었고 또 우여곡절도 많았고 또 굉장히 말년에는 너무 힘들었어요. 그래서 자기의 삶을 돌아보면서 또 아버지께 자비를 청하면서 회개하는 마음으로 그린 그림들이 있는데 빛의 화가라고 하죠. 그래서 빛을 상당히 잘 이용하는데 이 그림의 특징 중에 하나는 바로 아버지의 손에 있습니다. 그래서 손 하나는 남자 손이요, 손 하나는 여자 손이에요. 그래서 이것이 하느님의 부성과 모성을 다 의미한다는 거죠. 돌아온 탕자는 뉘우치고 돌아온 게 아닙니다. 어떻게 본다면 물론 전체적으로 회개라고 할 수 있지만 왜 돌아왔죠? 자기가 굶어 죽게 생겼으니까 아버지 집에 가면 종들도 잘 먹지 않느냐 하면서 아버지로서 기대한 것이 아니라 아버지의 인간적인 자비를 기대하고 돌아왔죠. 근데 아버지는 어떻게 합니까? 안아주고 가락지를 껴주고 입 맞춰주고 이렇게 합니다. 그 잔치를 벌여줬다는 거죠. 그래서 보시면 세파에 시달려서 누더기가 된 옷을 가지고 머리도 빡빡 깎았죠. 그렇게 돌아온 아들을 아버지가 이렇게 안아주고 있는 모습, 바로 하느님이십니다. 여러분들, 하느님께서는 우리를 언제나 자비롭게 안아주세요. 벌을 받는다, 벌을 받지 않는다. 우리가 가만히 생각할 때 하느님께 죄를 지으면 벌을 받고 죄를 안 지으면 벌을 안 받고 이렇게 생각하지만 벌이라는 자체는 하느님께 보호받지 못하고 치유받지 못한다는 거죠. 한번 생각해 보세요. 우리가 살면서 행복이라는 것, 기쁨이라는 것, 즐거움이라는 것이 우리에게서 박탈되어지면 그게 불행이 아니겠습니까? 몸이 아프거나 마음이 아프거나 정신이 아프거나 그것뿐만 아니라 기쁘지 않은 것, 즐겁지 않은 것, 행복하지 않은 것 자체가 바로 벌이요. 하느님 안에 머물지 못한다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 괜히 잘못 살면 벌 받을까 봐 소극적인 그런 하등통의 마음으로 살지 말고 하느님과 함께 머물면서 그분께로부터 생명력을 받고 그렇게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미사 안에 온전히 머물러야, 말씀 안에 온전히 머물러야, 기도 안에 머물러야 가능해요. 그래서 성당에만 왔다 갔다 한다고 해서 신앙이 생기는 것이 아니라 제대로 머물를 수 있어야 되는데, 가톨릭 신자들의 특징은 뭐죠? 미사 안에서, 말씀 안에서, 기도 안에서 이것이 결여되어 있으면 아무리 몇십 년을 성당에 다녀도 뭐가 생기지 않아요? 믿음이 생겨나지 않습니다. 믿음은요, 믿습니다.
이래서 생겨나는 게 아니에요. 자꾸만 들으면서 하느님을 느끼면 믿음은 자연스럽게 생겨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어떤 적극적으로 믿는다라고 외치지 않아도 믿음은 들음에서 온다는 것을 반드시 기억하시고 미사 안에, 말씀 안에, 기도 안에 온전히 머무시기 바래요. 미사할 때마다 마지막 미사인 것처럼, 유일한 미사인 것처럼 내 모든 것을 하느님께 드리면 하느님께서는 더 많은 것들을 우리에게 주십니다. 아셨죠? 미사할 때는 어떤 얼굴로? 행복한 얼굴로, 웃는 얼굴로 오만 가지 죽상하지 말고 하느님께 내 마음을 드린다는 마음으로 그렇게 머무시기 바래요. 자꾸만 자꾸만 신경을 쓰셔야 합니다. 왜? 이것이 나를 살리고 다른 사람을 살리기 때문에 그래요. 예전에 제가 어떤 텔레비전 프로를 보는데 동물의 세계에 관한 그런 프로였어요. 그런데 어느 산 같은 곳이었는데 뱀들이 굉장히 많다고 합니다. 여기에는 독을 가진 뱀도 굉장히 많아서 굉장히 위험한 곳이래요. 그런데 거기에 사는 다람쥐들이 있었습니다. 다람쥐는 보통 뭐예요? 뱀이랑 다람쥐가 있을 때 다람쥐 역할이 뭐죠? 네? 네? 빠르다고요? 뱀이랑 다람쥐가 있을 때 다람쥐 역할이 뭐냐고 그랬더니 빠르다고요? 물론 빠르긴 하죠. 뱀과 다람쥐 했을 때 다람쥐 역할이 뭐예요? 역할이라고 하니까 이상하나? 뱀이랑 다람쥐 만나면 어떻게 돼? 어휴, 안녕하세요 뱀님 어디 가시나요? 어휴, 안녕하세요 다람쥐님 어디 이래요? 어떻게 돼요? 뱀이 잡아먹죠. 다람쥐는 뱀한테 잡아먹히죠. 얼마나 위험해요. 그래서 다람쥐나 이런 것들은 이렇게 뭘 먹으면서 계속 이렇게 주변을 돌아보죠. 계속. 왜? 자기가 약하니까 천적이 가까이 언제 다가올지 모르니까 먹다가도 사슴이나 이런 것들 보면요, 약하잖아요. 뭘 먹을 때도 편안히 못 먹어. 왜? 제일 편안히 먹는 게 코끼리래요. 코끼리. 코끼리는 사자도 어떻게 할 수 없으니까 올래면 오고 말래면 말아. 근데 사슴이나 다람쥐나 이런 것들은 어때요? 한입거리잖아요. 어떻게 대항할 수 없잖아. 그러니까 어떻게 먹으면서도 계속 주변을 이렇게 두리번두리번 거리면서 살피지 않습니까? 다람쥐도 마찬가지예요. 근데 뱀들이 우글거리는 산에서 다람쥐가 살기가 좋을까요? 안 좋을까요? 별로 안 좋았어요. 그런데 거기에는 유독 다람쥐가 많이 살아요. 그 지역에만. 왜 그런 거 봤더니 다람쥐들이요, 가만히 이렇게 있다가 뱀이 허물을 벗어버리죠. 큰 허물을 찾습니다. 그리고 이 허물을 자기들 몸에 발라요. 이렇게. 그럼 어떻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뱀이나 다른 짐승들이 이렇게 냄새 맡아보니까 뭐 같아 이거? 굉장히 큰 뱀의 그 허물을 이렇게 몸에 바르니까 그 냄새가 나니까 큰 뱀인지 알고 도망간다는 겁니다. 다람쥐가 뱀이 딱 나타나니까 다람쥐가 딱 서 있어요. 절대로 떨면 안 돼 이거. 왜? 저 뱀은 나를 뱀으로 인지하기 때문에. 그래서 다람쥐 세 마리가 딱 서 있는데 꼼짝도 안 합니다. 뱀이 그 사이를요 쑥 지나가요. 얘네들은 사는 거예요. 왜? 근데 만약에 거기에서 한 마리가 도망가면 어떻게 될 것 같아요? 냄새는 뱀 냄새인데 도망가는 거 보니까 어때? 그럼 금세 알아차릴 수도 있겠죠? 근데 자기가 발라서 얼마나 웃겼는데 다람쥐들이 서로 보면서 막 이렇게 이렇게 뭐 이렇게 발라요. 그리고 딱 서 있는데 뱀이 쑥 지나가면서 그 냄새를 맡고 쑥 지나갑니다. 저는 그걸 보면서 야, 되게 똑똑한 다람쥐구나 라고 생각하면서 이런 생각을 했어요. 다람쥐도 저렇게 믿음이 있는데 우리는 과연 믿음이 있는 것일까? 우리 인간은 죄를 지음으로 인해서 하느님 나라에서 쫓겨났죠. 하느님으로부터 멀어졌습니다. 이것이 삶의 근본적인 문제라고 그랬어요. 그래서 하느님 안에 머물러야 된다. 이것이 바로 회복이다. 그렇지 않는 한 인간은 죽어야만 되는 존재가 되었기 때문입니다. 죽음이라는 것은 우리들에게 여타의 고통을 함께 가져왔어요. 그래서 정말 중요한 것은 영원한 생명을 얻는 것이다. 이 안에는 여러 가지가 포함되어 있다고 했죠. 영원한 생명을 얻은 사람은 세상에서의 삶도 충분히 행복하게 누릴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세상에 오셨고 당신을 믿는 사람들에게 무엇을 줍니까? 무엇을 주죠? 영원한 생명을 준다는 거죠. 영원한 생명이라는 단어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하느님께서는 세상을 너무나 사랑하셔서 당신의 독생성자 예수 그리스도를 세상에 보내주셨고 그를 믿는 사람은 누구나 영원한 생명을 얻게 하셨다는 거죠. 말씀이 사람이 되셨고 그를 믿는 사람은 누구나 영원한 생명을 얻습니다. 이게 중요하다는 거죠. 예수님께서는 영원한 생명을 주기 위해서 오셨다. 어떻게 하면 영원한 생명을 줄 수 있었죠? 그분이 대신 죽고 우리를 살리셨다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단순히 죽기 위해서 오신 것이 아니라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시기 위해서. 근데 우리가 영원한 생명을 왜 잃었죠? 하느님의 말씀을 따르지 않는 교만의 죄로 불순종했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예수님께서는 어떻게 하셔야 됩니까? 근본적으로 바꿔야 한다는 거죠. 이 체계를 바꾸지 않으면 그냥 순간 도와준다고 해서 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불순종을 순종으로 바꾸십니다. 그분이 죽음으로 인해서 마땅히 죽어야 될 우리가 살아났다는 거죠. 그래서 그분께서는 당신과 함께하는 모든 사람들을 위해서 물을 거룩하게 하십니다. 물이 의미하는 것은 죽음이에요. 정화예요. 그러나 이제는 물이 의미하는 것이 무엇이 됐습니까? 정화뿐만 아니라 이제는 생명이요 구원이 되었다는 거죠. 왜? 예수 그리스도께서 물을 그렇게 거룩하게 하셨기 때문입니다. 세례자 요한에게 예수님께서 세례를 받으러 오셨을 때 요한은 이렇게 말하죠. 선생님, 이게 무슨 일입니까? 제가 선생님께 세례를 받아야 할 터인데. 요한이 말하는 세례는 무슨 세례냐면 징벌을 피하기 위한. 그래서 요한은 세례를 주면서 뭘 생각했죠? 이제 얼마 있지 않으면 세상의 죄를 없애시는 하느님의 어린 양이 오시고 그분이 오시면 손에 키를 들고 사람들을 심판하실 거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러나 예수님은 오히려 물을 징벌이 아닌 구원으로 만들기 위해서 오셔서 세례를 받으십니다. 지금은 내가 하자는 대로 하십시오. 그래서 마땅히 이루어야 할 의로움을 이루어야 합니다. 그러니까 세례자 요한이 순명하죠. 그렇게 세례를 받음으로 인해서 이제 하나님의 구원 사업이 시작이 되는데 물을 거룩하게 합니다. 그러면서 세례에 동참하는 모든 사람들은 예수님의 특혜를 입게 되었다는 거죠. 그전에는 단순히 정화의 의미였지만 이제는 세례를 받음으로 우리의 머리에 인호가 새겨질 뿐만 아니라 성령의 은총 도움을 받는 존재가 되었다. 즉 뭐가 되었다? 그리스도인이 되었다는 거죠. 우리는 너무나 쉽게 말하지만 그리스도인은 누굽니까? 그리스도를 중심으로 그리스도 안에 살아가는 사람들, 그리스도를 머리로 하고 운명 공동체가 되었다는 거죠. 여러분들 어디 가시는데 오늘 어디 갔다 올 테니까 머리하고 발만 가요? 손은 집에 있어? 집에 있고 이렇게 나가면 따라와요, 안 따라와요? 따라오죠. 무슨 얘기입니까? 머리와 몸의 지체들은 한 운명 공동체라는 거죠. 그리스도를 머리로 하고 우리가 몸의 지체가 된다는 것은 머리가 가는 곳이면 어디든지 함께 간다는 거죠. 무엇을 통해서? 거룩한 세례를 통해서 그리스도인이 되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들 세례 받으셨죠? 또 세례를 준비하고 계시죠? 근데 뭐가 두렵습니까?
누가 함께 하는데? 예수 그리스도께서 함께 하는데. 우리 가끔 그래요. 아니, 요즘에 귀신이 무서워가지고요. 마귀가 무서워가지고요. 마귀 있어요, 없어요? 있습니다. 귀신이 있습니다. 근데 뭐가 그렇게 두렵습니까? 하다못해 다람쥐도 뱀 허물 바르고 당당히 서 있는데 우린 누구예요? 예수 그리스도. 구리뱀을 바라본 사람들이, 불뱀에게 물린 사람들이 구리뱀 바라보면서 다 치유가 되었잖아요. 마찬가지입니다. 예수님은요, 세상 그 누구도, 아니 세상 그 어떤 존재도 범접할 수 없는 그런 분인데 왜 믿지를 못하고 삶의 무게에 눌려서 힘들어합니까? 불신이라는 것은 아, 나 예수님 안 믿어, 나 성당 안 다녀, 이것만 불신이 아니에요. 나를 사랑하시는, 그리고 나를 너무나 잘 아시는 주님께 모든 것을 맡기지 못하고 판단하는 것이 바로 불신이라는 거죠. 지금 내가 힘들어도 의미가 있겠지, 하느님께서 갚아주시겠지 하면서 최선을 다하는 사람이야말로 믿음이 있는 사람이죠. 이 사람들은 뭔가 했기 때문에 기적이 일어납니까? 일어나지 않습니까? 근데 믿음이 없는 사람들의 특징은 뭐냐면 절망 속에서 아무것도 안 해. 신세 한탄만 하면서 세월만 보내죠. 나아지는 게 있어요? 없어요? 절대로 없습니다. 아무리 하느님께서 기적을 일으키신다고 할지라도 믿음을 보여주지 않으면 기적은 일어나지 않는다는 거죠. 믿음이라는 게 모든 사람들이 믿을 때 저 믿습니다 하는 거 아니에요. 당신은 저를 치유할 수 있으십니다. 당신은 저를 구원하실 수 있으십니다. 당신은 제 삶의 우울함에서 저를 꺼내주실 수 있으십니다. 그러니 당신 앞에 온전히 머물겠습니다 하면서 모든 것을 맡기는 사람, 이런 사람이야말로 믿음이 있는 사람이요, 그 믿음 때문에 기적이 일어난다는 거죠. 이제 여러분 다시 한번 생각해 보세요. 슬픔이 가득할 때, 우울함이 가득할 때, 미움과 분노가 가득해서 너무나 힘들 때 다시 한번 생각해 보세요. 내가 누군지를, 내 이마에 새겨진 인호를 기억하십시오. 두려워하지 마세요. 두려워하는 사람에게 사탄은 달려듭니다. 옛날에 제가 얘기했죠? 여러분들한테 마귀 환자 얘기했었잖아요. 마귀 환자를 뒤에 묶어놨더니 미사 때 밧줄에 묶였는데 스카이 콩콩도 아니고 이렇게 뛰어다니다가 가만히 이렇게 살펴보다가 어떤 사람한테 달려들어? 성가 소리가 작거나 믿음이 약한 사람에게 확 달려듭니다. 근데 어떤 할머니는 얼마나 웃겼냐면 마귀 환자가 딱 오니까 나는 굳게 밀어버려 할머니가. 그러니까 마귀 환자가 못 가요. 이렇게 딱 보니까 특히 이제 세례받은 지 얼마 안 되거나 아니면 세례받은 지 오래됐는데 믿음이 약해서 나는 이렇게 도망간 사람 있죠? 기가 막히게 알아요. 확 달려듭니다. 무엇이 두렵고 무엇이 불안합니까? 예수님께서 뭐라고 하세요? 두려워하지 마라. 불안해하지 마라. 왜?
나다. 내가 너희와 함께하겠다. 우리가 두려워하지 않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잘 될 걸 알기 때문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함께하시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 중심, 예수님을 알아야 한다고 그랬죠. 우리가 불안해하지 않고 우리가 당당할 수 있는 것은 누가 함께 하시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함께 하시기 때문입니다. 머리이신 그분께서 지체인 우리와 함께 하는데 무엇이 두렵고 무엇이 불안합니까? 그러니까 제발 세례받은 값을 하세요. 두려워하지 말고 당당하게 걸어가십시오. 한밤 12시에 한밤중에 묘지 근처 가도 대화한대요? 좀 그렇긴 해요. 왜? 마귀는 안 무서운데 미친 사람들이 무서워. 여러분들이 그런 거 두려워하지 마세요. 어디 귀신 나타난다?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귀신은 기가 막히게 알아요. 자기를 두려워하는 사람을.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입은 사람들이잖아요. 이제는 내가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께서 내 안에 살아가시잖아요. 두려워할 필요가 전혀 없다는 겁니다. 두려워하지 마세요. 그러나 두려움이 생길 때 어떻게 하면 돼요? 기도하면 돼요. 말씀 안에 머물고 미사 안에 머물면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와 일치하게 되고 더 이상 아무것도 두렵지 않습니다. 잠시 눈을 감으세요. 그분께서는 세례를 받으심으로 물을 거룩하게 하셨고 우리가 세례를 받음으로 그분과 함께합니다. 머리이신 그리스도께서 말씀하십니다. 두려워하지 마라, 불안해하지 마라. 내가 너희와 함께한다. 그러니 온전히 그분을 믿고 미사 말씀 기도 안에 머무십시오. 주님께서는 그 믿음을 보시고 우리 삶에 놀라운 기적을 일으켜 주실 것입니다. 아멘.